안녕하세요. 어린이날이브입니다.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국면을 맞아 전자상거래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한 미국 전자상거래 컨설팅 업체는 최근 전자상거래 시장의 성장과 매출 규모가 비약적으로 증가했으며 이는 과거 이루어졌던 5년간 성장세가 단 6개월 만에 나타난 것이라는 자체 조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전자상거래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온라인 마케팅에 대한 중요성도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사업체가 사업을 운영하면서 오프라인에서 홍보와 마케팅을 진행하는 것 이상으로 온라인을 잘 활용해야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실제로 2020년 온라인 광고 시장 규모는 7조 원을 넘어 전체 광고 시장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온라인 마케팅은 전통적인 광고 시장의 지위를 넘어서서 새로운 소비 트렌드를 이끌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창업했거나 스타트업에 몸담고 있다면 이러한 광고 마케팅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판도 변화에 주목해야 합니다. 창업기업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기 위해선 무엇보다도 온라인 마케팅 전략을 잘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고급 기술을 가지고 상품 가치가 높은 물건을 만들어도 소비자가 알아주지 않으면 그 노력이 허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마케팅은 요즘 기업 광고 전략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사태 이후로 온라인 마케팅은 광고 시장에서 절대적인 영향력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창업하면 대부분 온라인에서 홍보를 진행합니다. 대상 고객이 온라인에 주로 존재하며 TV나 신문 같은 전통 매체보다 싼 가격에 자신을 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술의 발달로 인해 빅데이터 분석이 쉬워지고 물리적 거리 제한이 없다는 점도 온라인 마케팅만이 갖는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창업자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며 앞으로 온라인 광고 시장 규모는 지금과도 비교도 안 될 만큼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온라인 마케팅을 활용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용어 4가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트래픽. 트래픽이란 실제 사이트에 얼마나 많은 방문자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사전적인 의미에서 트래픽은 인터넷상에서 송수신되는 모든 통신의 양을 말합니다. 우리가 웹사이트를 클릭하여 열고 페이지를 넘기고 문서, 이미지, 스트리밍 동영상을 보거나 다운받는 지금 이 순간에도 트래픽은 사용자와 서버 사이를 쉴 새 없이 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호스팅 서비스에는 사용자에게 주어진 한정된 용량의 트래픽이 있습니다. 사용자는 그렇게 주어진 트래픽 용량 내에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홈페이지 운영자가 월 100메가 용량의 트래픽을 계약했고 계약 첫날 100메가의 동영상이나 이미지를 방문자가 사용했을 경우 남은 기간에 상관없이 이용자가 쓸 수 있는 트래픽은 모두 소모된 것입니다. 이런 경우 초과한 트래픽의 용량에 따라 후불 결제 방식으로 청구된다는 조건이 붙지 않았다면 트래픽을 초과했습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서비스가 중단됩니다. 검색 엔진은 트래픽과 클릭의 수를 기반으로 사이트나 콘텐츠의 영향력을 측정하고 그에 따라 광고비가 측정됩니다. 트래픽을 높여준다는 의미는 해당 블로그나 사이트로 유입되는 고객의 수를 늘려준다는 의미입니다. 트래픽의 증가는 누구에게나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닙니다. 대형 포털 사이트나 SNS 업체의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 트래픽을 올리는 것만 신경 쓰면 되지만 본인이 웹사이트를 직접 제작, 운영하는 경우 트래픽의 증가는 곧 서버 비용의 증가를 불러옵니다. 웹사이트로 유입된 고객으로 인해 수익이 증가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오히려 과도한 서버 비용 발생으로 인해 수익성이 악화될 수 있다는 점을 늘 고려해야 합니다. 랜딩페이지. 랜딩페이지란 온라인 마케팅에서 사용자가 배너, 키워드 등을 클릭했을 때 보이는 첫 페이지를 말합니다. 랜딩페이지는 온라인 마케팅에서 매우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여러분의 웹사이트에서 방문자가 회원가입을 하거나 상품을 구입하는 것처럼 어떤 특정 행동을 유도하는 것이 랜딩페이지이기 때문입니다. 가령 여러분이 가방을 판매하기 위해 페이스북에 광고를 걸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 페이스북 사용자들이 여러분이 내건 광고를 클릭하면 처음 도착하는 페이지가 바로 랜딩 페이지입니다. 랜딩 페이지는 방문자들에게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주고 구매 욕구를 자극합니다.
그런데 랜딩 페이지와 홈페이지는 어떠한 점에서 다른 걸까요? 둘 다 웹사이트 트래픽을 높이기 위한 목적으로 제작되었다는 면에서는 같습니다. 하지만 랜딩 페이지는 홈페이지와 비교할 때 특정 상품이나 서비스에 집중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가령 홈페이지가 방문자들에게 기업 정보, 상품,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포괄하여 제시하여야 한다면 랜딩 페이지는 가장 잘 팔리거나 가장 많이 팔아야 하는 주력 상품에 초점을 둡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보다 더 구체적이고 좁은 타깃을 염두에 두고 제작되어지며 어떠한 액션을 유도하도록 페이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랜딩 페이지를 사이트의 메인 페이지처럼 만들면 온라인 광고의 효율이 떨어집니다. 랜딩 페이지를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 2배에서 10배 이상의 매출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세 번째, 사이트 로그 분석. 누군가 내 사이트에 방문한다면 흔적이 남습니다. 로그 분석이란 사이트 방문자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등 모니터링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웹사이트 운영자는 방문자의 로그를 분석하여 사이트가 원래 기획대로 온라인 사용자들에게 인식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그 분석은 유료와 무료로 대행해주는 서비스가 있는데 이를 사이트 로그 분석 ASP 서비스라고 합니다. 로그 분석을 원하는 페이지마다 특정 코드를 추가해야 하는 경우와 메인 페이지에 추가하면 되는 경우가 있으니 사이트 유형과 기업의 전략에 따라 선택하여 사이트 로그 분석 서비스를 진행하면 됩니다. 구글 애널리틱스, 구글 웹 마스터 도구 같은 서비스를 활용하여 로그 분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페이지 랭크. 흔히 인터넷을 정보의 바다에 비유합니다. 하지만 그 자료의 양이 너무 많아서 우리가 원하는 자료를 찾는 일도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는 정보의 바다에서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자료를 가장 짧은 시간에 찾길 원합니다. 이러한 일을 가장 잘 해결해주는 도구가 가장 뛰어난 검색 엔진이 되겠죠? 페이지 랭크는 구글 검색 엔진의 핵심 알고리즘입니다. 페이지 랭크는 페이지의 중요도를 웹페이지 간 연결 관계에 기반을 두고 측정한 지표를 말합니다. 페이지 랭크의 논리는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 웹디자인 업체가 로고 업체와 명함 업체를 링크를 걸었다면 로고 업체와 명함 업체의 페이지 링크 지수가 높아집니다.
구글은 이를 검색 결과에 반영하여 로고 업체와 명화업체가 다른 사용자들에게 유용한 페이지일 것으로 추측하는 것입니다. 페이지 랭크는 웹사이트 운영자가 임의로 높이거나 낮출 수 없습니다. 웹사이트 내에 알차고 유익한 콘텐츠가 있으면 많은 방문자가 링크를 참조하면서 페이지 링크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막 웹사이트 운영을 시작하는 단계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페이지 랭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고객이 필요로 하는 필요한 콘텐츠들을 잘 배치시켜야 합니다. 페이지 랭크 지수를 높일 욕심에 임의로 사이트를 만들어서 페이지 랭크를 거는 방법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구글이 이를 스팸 행위로 인식해서 페이지 랭크 지수를 낮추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온라인 마케팅을 진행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용어 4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트래픽, 사이트 로그 분석, 랜딩페이지, 페이지 랭크 등 위에서 소개한 용어에 익숙해진다면 온라인 마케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검색 엔진 최적화에 한 발 더 다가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